없었네요. 멀티네요. 너무 좋아요. 그래가지고 이번에 뭐 할 거냐면은 배틀과 캐리어를 동시에 한번 가보겠습니다. 배틀 부족하지 않은 모습, 캐리어도 나옵니다. <laughs> 뜹니다. 자, 한번 기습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. 패배 원인은 빌드빨이라고 이제 하네요, 상대가. 근데 지지 치고 나간다 하지 않았어?
미네랄이 부족합니다.
<laughs> 핵을 쏜다고? 나도 핵 쏠 수 있긴 한데
도담님 감사합니다.
나갈 땐 꼭 치고 나가.
괜히 안 아까운 이만원 미션이었다.
아무리 그래도 그렇지.
첫 판부터 달아오르네요 킬.
아이고, 또 후원 감사합니다. <laughs> 상대가 좀 많이 예민하네. 근데
미네랄이 부족합니다.
그러면은 좀 더 자극을 한번 시켜보겠습니다. 센터 게이트로
미네랄이 부족합니다. 미네랄이 부족합니다.
더욱더 예민하게 만들 수 있는 그런 빌드라고 볼 수 있겠죠. 아마 또 생더블을 저격하는 빌드를 할 수도 있기 때문에 제가 선공을 하겠습니다. 선공. 선공권은 이제 저한테 있다고 볼 수 있겠고요. 상대 이제 빌드에 따라서 유연하게 대처해 볼 예정. 아까처럼 이제 barrack 더블 한다고 하면은 골로 갈 수 있거든요. 센터 게이트가 이제 또 barrack 더블을 저격하는 그런 빌드이기 때문에. 나 원서치는 아닙니다. 아쉽게도. pylon 지어주면서 <clears throat> 자, zealot 한번 찍어주도록 하고요. 두 번째 정찰만 돼도 좋은데 막서치만 아니면은 좋을 것 같은데, 하이 일곱 시 같은데 정찰 타이밍이? 자, 일곱 시입니다. 일곱 시. 매너 있게 매너 pylon 한번 들어가 줄 거고요.
이 얼굴 오버로드님 감사합니다. 상대가 인성이 매우 훌륭하네요.
자, 아이고 또 감사드리고 또 들어갑니다.
적절한 교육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. 예를 들면 개처럼 짖어봐.
자, 감사합니다. 다시 한번 또 들어갈 수 있겠고요. 여기 하나 더. probe를 좀 잘 살려줘야 됩니다. zealot이 또 오고 있고, 오!
Zealot 막아야지. 하나 더 요렇게 일을 아예 못해주는 모습. 여기도 이제 마린 막아버릴 <laughs> 거고요. 자, 이렇게. 어? 야, zealot이 근데 좀 허무하게 죽어버렸는데 이거는 좀 아쉬운데요?
미네랄이 부족합니다.
너무 허무하게 죽었다. 팩토리 올라갑니다. 두 개 더 워프. 자, 쉴드 배터리의 가호를 또 받아버리겠습니다. 그러면 여기 건물 깨느라 좀 바쁘긴 하거든요. 그 사이에 제가 거, 건물을 또 미리 지어놨고요. 이렇게 팩토리 지어줘도 여기 vulture 갇혀요. 자, <laughs> 삼 배터리 G. 상대가 안 되는, 지금 pylon을 노리고 있거든요. G 안 돼요. 이렇게 G G G. <laughs> 자, 안 죽거든요. Probe 점사도 불가능하다는 사실. 자, 상대 난리 나버렸습니다. 네. 저는 삼백육십오 일 스타하는 사람인데요. 네. 뭐야, 전에 만났던 적이 있어? 사실 기억은 안 나요. 삼월이면은 그걸 어떻게 기억해? 어? 어? 나랑 다른 사람이겠지. 어? <laughs> 야, 이렇게 단정지어. 내가 아닐 수도 있는 건데, 어? 자, 당장 어제 일도 기억 안 나는데 뭔 삼월달을 기억해, 어? 가해자는 기억 못하고 그런 거였나? 아무튼 이제 다시 들어오긴 했습니다. <laughs> 더 말, 아니, 아예 확신하고 있는데? 아, 삼월달에 있나요? 아, 그래요?
부족합니다.
<laughs> 아, 그런가?
황희홍피피피님 감사합니다. 원래 학폭포 피해자는 기억, 가해자가 기억 못할 뿐이지.
아니, 얼마나 인상 깊었으면 삼월달 거의 한, 어? 구 개월 전 일을 생생하게 기억함? 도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거임? 여기 하나 더 박아주고요. 살짝 빼주면서 일단 그냥 싸워도 될 것 같은데. <laughs> 자, <laughs> 끌길라고 하네. 평지에서 싸워. 평지에서.
감사합니다.
<laughs> 자, <laughs> 하긴 공방에 일꾼러시 하는 사람 없거든요, 저밖에.
서부영화 같네요.
그래서 그런가? 누가 일꾼러시를 해, 시작하자마자. 이게 특정되긴 하네, 그러고 보니까.
미네랄이 부족합니다. 미네랄이 부족합니다. 파일럿이 더 필요합니다.
아무튼 그 생생증언입니다. 이번에 좀, 응? 아니, 하지 말래서 안 했더만 왜 승질? 어? 생더블 하지 말래서 안 했잖아. 나 말 잘 들었어. 어? 나 착하지? <laughs> 말 잘 듣지? <laughs> 자, 아, 원서치 아니네. 까비. 아, 질러 찍어주고 가스 올려줄게요. 아, 요즘에 근데 구면인 사람들을 좀 간간히 보내요. 이게 또 세상이 또 되게 좁나봐요. 이렇게 또 구 개월 전에 만났던 사람을 또 만나게 되고, 저는 이제 기억은 안 났지만 말이에요. 아이고, 막 쏘치네.
미네랄이 부족합니다.
질럿 한번 찔러봅시다.
미네랄이 부족합니다.
Hi.
미네랄이 부족합니다. 미네랄이 부족합니다. 미네랄이 부족합니다.
자, 투질러 찌르기 들어가 주면서 상대방의 zealot 찌르기 대처 볼까요? 센터 게이트보다는 좀 느려가지고 막을만 할 텐데 말이지. 하나씩 일꾼을 좀 잡아주고 있는 그런 모습이고, 에스씨비를 많이 잡아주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Stargate 올려주면서 가스가 좀 부족하려나? 일단 두 번째 zealot까지 찍어줬고 일꾼, 정찰 일꾼도 커트했습니다. 좀 더 압박을 주고 마린 숫자를 좀 줄여줄 수 있으면은 좋겠는데요. 마린 숫자를 너무 무리하게 가서는 안 됩니다. 그렇다고 이렇게 일단 여기까지 하고 나오면은 dragoon이랑 같이 마린을 좀 줄여줘야 되겠는데 이거? 자, 초, 초 fast 캐리어 상대방에게 이제 또 색다른 선물을 한번 준비를 해봐야겠죠. 자, 사 분 flip beacon vulture랑 같이 한번 나오나? 벙커 지으려고 하는 것 같은데? 마린을 줄여줘야 캐리어가 좀 힘을 받는데요. 체력이라도 좀 깎아놓자. 오, 오히려 zealot이 좀 달라붙어줘야 되는데 이거? 자, 마린을 자, 야, dragoon <laughs> 한번 살짝 힘 조절 한번 들어갈게요. 어? 아니, 배려해준 거임. <laughs> 자, 마지막 배려였음. 처음이자. 아니, 보여줄 게 있어서 그렇지. 어? 오, 보여주기 전에 한번 나오겠다는 건가요? 이거? 탱크랑 에스씨비 다 끌고 나오는데요, 이거? 야, 캐리어 뜰 때까지 작정하고 버텨주겠습니다. 배터리 지어주면서.
이 얼굴 오버로드님 감사합니다.
될 대로 되라.
다섯 시 당신이니 그냥 악마인가요?
아이고, 또 감사합니다.
아니면 인간의 본성을 끌어낸 것인가요?
야, 그래도 캐리어는 보여줘야겠지? 벙커 짓고 난리 났습니다.
병력이야. 이제 구성을 자세히 보면은 뭔가 많아 보이지만 탱크 하나밖에 없습니다. <laughs> 탱크 하나에 그 이제 마린 하나예요. 뭔가 많아 보이지만 사실 실속은 없다는 거죠. 치즈 모드까지 했네요. 자, 캐리어 뜹니다. 이거 바로 한번 보여줘 볼까요? 다이렉트로 보여, 지나가겠습니다. <laughs> 자, 그냥 지나갈게요. <laughs> 자, 자, 추방 당해버렸네요, 이거. 이대로 끝나면 너무 아쉬운데. Hi. 네.
미네랄이 부족합니다. 미네랄이 부족합니다. 미네랄이 부족합니다.
고수신가봐요. 복선이라 함은 이제 전판 빌드랑 이제 똑같이 흘러간다는 거죠.
미네랄이 부족합니다. 미네랄이 부족합니다. 미네랄이 부족합니다.
중수신데 끊을 수 있겠어요? 최선을 다할게요. <laughs> 네, 지지요. 상대 갑자기 급발진하는데? <laughs> 자,
미네랄이 부족합니다.
그냥 굿게임 하자는 뜻이에요. 어? 지지요가 뭐 그 또 인사하는 거지.
미네랄이 부족합니다.
상대가 좀 많이 예민하긴 하네요.
미네랄이 부족합니다. 미네랄이 부족합니다.
자, 원서치가 되면은 좋구요.
미네랄이 부족합니다. 미네랄이 부족합니다.
아까처럼 두 번째 정찰까지도 괜찮다는 건데
미네랄이 부족합니다.
과연? 아, 아닌 것 같은데? 까비요. 막 서치면은 뭐 어쩔 수가 없고요. 자, pylon 지어주면서 zealot 한번 찍어주도록 하겠습니다. 막서치의 냄새가 좀 난다. 근데 일곱 시로 갈 걸 그랬나?
아, 막 쏘치네요.
이본진 네본진 또 나오나요?
까비. 아이고, 또 감사드립니다.
미네랄이 부족합니다.
일단 질럿 압박을 좀 잘 들어가 줘야 되겠고요. 그러면은 plan B로 가보겠습니다. Plan B. Zealot 찌르기 한번. 아이고, 이거 barrack 더블이네요. Plan B가 아니라, 자, 에스씨비가 좀 많이 나오기 시작했습니다. 오히려 좋아요. 이렇게 코어 취소해주고요. Zealot 또 오거든요. 자, 일을 못하고 있는 그런 모습. 하나씩. 자, 그리고 치즈러쉬 한번 가보겠습니다. 치즈러쉬. 상대 지금 구석에 알뜰살뜰 모여있고요. 딱 가둬버리기. 자, 저그 본진에 일하는 일꾼 자체는 많이 없다는 거고요. 난리 났습니다, 상대. 오, 벙커! 하지만 빈 벙커. 벙커가 비어있다는 사실. 자, 에스씨비. 자, 마린을 잡아줄게요. 마린을. 마린을 노려줄 예정. 요렇게. 오, 리페어! 하지만 이제 버티기에는 어렵다는 거고요. <laughs> 자, Nether Pylon은 결국 또 당해버렸습니다. 자, 이렇게. <laughs> 왜 강퇴했어? <laughs> 아, 그러네. 야, 위치가 똑같네. 어? 자, 이렇게 또 게임이 끝나버려. 상대가 눈치 하나 기가 막히긴 하네요. 아, 몰랐나 본데? <laughs> 그냥 더 하면 안 돼? 어차피 사람 안 오잖아. 어? 그 시간에 한 판 더 하겠다. <laughs> 아, 그냥 조용히 있어볼 걸 그랬나? 그럼 초반 안함. 오키 오키. 너도 금지다. 그럼.